인스타 팔로워가 팔만 오천 명이나 돼서
음. 알람 맞추고 매일 올렸어요. 단 하루도 빼지 않고. 내가 만약에 인스타를 하기로 했으면 나중에 아무것도 올릴 게 없을 날을 대비해서 세이브 해놔야 되는 거예요. 뭐 릴스라는 것도 나타나고 스토리도 나타나고 세상이 변화하는 대로 뭐 모든 걸 다 쫓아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이걸 하기로 했으면 동네에 뭔가 내가 사업장을 하나 차린 거예요. 근데 뭐 가게가 눈 온다고 문 닫고 뭐 비 온다고 문 닫고 내가 좀 힘들다고 문 닫고 이러면 손님 다 떨어지겠죠.
혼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laughs> 꿈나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우리나라 광고 음악계 아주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광고 음악의 귀재를 모셨습니다. 전수경 음악 감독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전수경 감독님이 어, 지금 광고계에 몸담은 지가 몇 년이나 됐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천사 년 넘어갔을 때부터네요.
이십 년 좀 넘었네요.
예.
이십 년 넘는 동안 무려 삼천 편이 넘는 광고 음악을 만들었다.
예. 모르겠어요. 어느 순간 삼천곡이라는 걸 어떤 무슨 인터뷰에서 그렇게 써, 어떤 기자님이 써주셨는데 그, 예, 그 이후에 제가 세질 않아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예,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와,
예. 근데 사실 광고 음악이라는 게 제가 작곡을 한 곡도 있지만 예전에 유명했던 곡을 이제 저작권을 해결하고 다시 편곡하는 네.
네.
경우도 있고 또 클래식에서 차용해서 또 멜로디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광고 음악은 저작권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jingle이라고 하죠. 그래서 롯데칠성에 붙는 빰 빠밤 고 jingle은 제가 정말 한 십오 년 전에 만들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 이걸 저작권을 받았으면 도대체 얼마를 받을까?
음, 음.
<laughs> 네. 광고 음악은 그걸 이제 곡수로 센다는 게 조금 애매하기도 해요.
네. 아, 우리가 그동안 전수경 감독님이 만들었던 광고 중에 몇 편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 훨씬 이해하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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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애벌 빨래 귀찮으시죠? 이제 트롬이 더 많이 움직이면 돼요.
네.
이나영 씨 한참 어, 정말 최고의 스타로 활동할 때 이때 기억 좀 나세요?
네, 진짜. 네. 정말 옛날 옛날. 네. 근데 광고 음악이 히트치는 거는 단순히 음악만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이 카피라이터 분이 식스모션이라는 카피를 너무 잘 잡으셨어요.
음. 아, 그래서 로코모션이라는 음악이 또 딱 생각이 나신 거군요.
그쵸? 예, 예. 그러고서 하나에서 여섯 가지 식스모션, 이게 식스모션이라는 그 워딩이 없었으면 안 됐을 거예요. 예, 음악은 제일 마지막이에요.
제일 마지막이라는 건 그러니까 광고 찍고 나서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작업을 해요.
아니면 광고 찍기 전에?
음, 그거는 그때그때 달라요. 왜냐하면 대부분은 나중에 하는데 간혹 어, 씨엠송인데 다 같이 춤을 추는 것 같은 경우가 있어요.
아, 아,
그런 경우는 음악을 먼저 만들어서 촬영장에서 틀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시즐 컷이라고 그러는데 박자에 탁탁탁탁 맞춰서 편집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아. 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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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런 경우에는 음악이 먼저 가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마지막인데 순서가 제일 마지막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음악을 바꾸고 사운드를 바꾸고 이래야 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어. 아. 어.
많게는 오십 번도 바꾸거든요.
<gasps> 그런 일이에요, 이 일이?
예. 예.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못하는 일인 것 같아요. 예.
어.
여러 가지의 이유로 뭔가를 박자를 바꾸기도 해야 되고, 뭐 아니면은 음악의 부분을 바꾸기도 해야 되고, 아니면 뭐 성우를 바꾸기도 해야 되고, 의견들이 다 정말 한 오십 명의 그 의견을 맞추고 상황을 맞춰야 되는 일이 많아서 어떻게 보면 광고 음악 감독은 작곡가의 영역은 진짜 한 삼십 퍼센트?
음. 네. 어, 어. 음. 어, 어, 어. 어. 어.
나머지는 계획을 잘 세우는 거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조율을 잘하는 거, 그리고 빠른 판단과 어, 이제 주도 면밀한 그 지휘?
아, 어. 아. 아.
지휘자, 그리고 실제로 이 음악이 select되기 위해서 잘 설득하는, 설득하는 능력, 예, 이것들이 같이 되어야지 가능한 직업이에요.
어. 어.
단순히 이제 광고 음악 감독은 대부분 뭐, 아, 이 노래를 제가 했어요 이러면은 아, 작곡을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물론 저도 작곡가를 나왔지만 그냥 열심히 방에 틀어박혀서 작곡만 하시는 분들은 절대 못해요.
음, 음. 어. 어, 어. 아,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내 음악을 채택되게 하기 위해서 설득도 해야 되고, 왜 이 장면에 이 음악을 써야 되는지, 그리고 혹은 프로젝트마다 버젯이 있잖아요.
아. 음.
그러면은 그 버젯에 맞는 음악을 되게 adjust하게 쓰는 거는 실리를 잘 따져서 계산을 해야 돼요.
그렇죠. 어.
실제로 뭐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이 비틀즈 곡이다.
어. 어.
근데 예산이 없어.
<laughs> 그거 가져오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럼, 어, 그럼, 그쵸.
음.
그러니까 이제 아예 처음부터 비틀즈 곡 같은 걸 제시하면 안 돼요.
그렇겠네요.
왜냐면 광고주는 비틀즈를 딱 듣는 순간 무조건 이걸로 해줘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어. 어, 어, 어.
광고 음악 감독은 간혹 제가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 후배들이 아, 뭐 음악을 열심히 분석하고 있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할 수 있을까요?
음. 어. 아. 어, 어.
그랬는데 제가 진짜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는 그냥 기본이야.
기본이야.
<laughs> 그거는 당연한 거야.
어, 기본이구나. 아.
그거는 당연한 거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을 설득할 때 쓰는 용어와 음악을 모르는 사람들을 설득할 때 쓰는 용어는 완전히 달라요.
아. 음. 항상 음악을 모르는 사람에게 설득을 해야 되는 입장이시죠?
예, 그쵸. 저는 음악을 모르는 사람을 설득해야 되고, 그러니까 저도 뭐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죠.
어.
무조건 좋은 음악을 제시하면 되는 줄 알고, 예, 예, 그러는 줄 알고 막 진짜 멋있는 팝송 막 갖다 붙여서 보여주고 이랬다가 진짜 큰일 나게 되는 거죠.
하, 무조건 좋은 음악이 아닌 거였어. 그죠? 어. 어. 음. 그렇군요.
나중에 이제 예산이 없고 쓰지도 못하는데 광고주는 그 음악에 계속 꽂혀서 그거 가져와라 이제, 아니면 그거랑 비슷한 음악을 가져와라 이렇게 되면 제가 처음에 그 음악을 붙인 것 때문에 모든 스태프들이 다 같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야. 아. 아.
예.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눈치를 잘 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
<laughs> 예.
다음 또 광고 한번 볼게요.
輕輕笑聲，
아, 잠시 주윤발인 줄 <laughs> 기억나네요, 이 광고도.
네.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작업하던 그 영상을 찍었나 보다.
어머, 어머.
이게 씨지가 아직 지워지지 않은 거네요.
어. 그래서 더 재밌는데요, 뒤에.
예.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촬영을 하고 지금 여기 같이 막 낚싯줄도 걸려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일단 편집, 에디팅을 하고 그 다음에 에디팅만 되면 일단 작곡가한테 먼저 던져줘요.
예.
음악을 또 거기에 맞춰야 되니까.
어. 어, 어. 여기는 그 뒤에 엔크린 이게 굉장히 귀에 딱 들어오는데요.
예, 예. 네, 맞아요.
어, 그런 거를 징글.
그런 징글가, 예, 징글.
어.
이 당시가 그 씨엠송에, 예, 그렇죠.
황금기?
이런 핸드폰도 없었고, 그냥, 예, 그냥 티비가, 그러니까 아이폰이 없었죠.
핸드폰 없던 시절이었나요?
스마트폰이 없었죠.
없던 시절에.
예, 그냥 투지폰만 있었고, 사람들이 뭔가를 보는 건 다 티비를 통해서만 봤기 때문에 티비 광고가 굉장히 유행이었고, 좀 매체를 많이 튼 대기업 광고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다 따라 부를 수 있게 됐죠.
네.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사람들 자체가 티비를 안 보기 때문에 사실 많이 노출이 돼야 사람들이 인지를 하고 따라 부르게 되는데 요즘엔 사실 그게 쉽진 않죠.
어, 어. 그죠. 어. 음.
불과 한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십오 년이니까 제가 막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만 해도 유튜브에 뭔가를 한다는 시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들 약간 저희 레가시 쪽에서는 그거 이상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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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제 약간 그런 반응이었어요.
어.
그런 걸 왜 해? 막 약간 이런 반응이었어요.
음, 음. 그쵸, 그쵸.
예.
어. 그리고 굉장히 우습게 보고, 어, 그쵸.
예, 예, 맞아요.
어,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
뭔가 하대하는 미디어였죠. 예, 하대하는 미디어였는데 저도 계기가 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몇 개 하면서 아, 이게 단순히 그냥 하대할 매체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그리고 한 십 년 후에는 판도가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디블렌트란 종합광고 대행사에 스카웃이 돼서 가게 됐어요. 그 당시에 이제 컨텐츠 본부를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 말씀드린 이 우리가 더 가까이 있는 예, 그런 다양한 매체들, 그전엔 이제 only 티비밖에 없었던 생태계에서 티비를 제외한 모든 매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음. 음. 어, 네. 아.
그러니까 꼭 유튜브, 인스타그램 뭐 이게 아니고 티비를 제외한 어떤 매체든.
어, 어, 어.
그래서 약간 attractive 캠페인이라는 걸 했거든요.
음.
네. 말 그대로 매력적인 캠페인이에요. 음. 소비자에게 다가가기 위한 게 티비가 필요하면 티비를 쓰는 거고, 인스타그램이 맞으면 인스타그램으로 다가가는 거고, 유튜브가 필요하면 유튜브가 필요한 거예요. 아, 저 여자 인스타그램 하니까 그냥 뭐 인스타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거를 매체를 딱 정해두고 캠페인을 진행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어불성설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제품에 따라서 혹은 서비스에 따라서 아니면 광고주의 그 방향성에 따라서 매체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어, 매체를 도구로 생각을 하셨군요.
예. 도구로 생각하는 거죠.
어.
그리고 얼마든지 바뀔 수 있고 계속 티비에만 쏟아붓던 돈을 그게 아닌 거꾸로 에스엔에스에 했을 때 더 효과가 많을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제이 미디어들을 뭔가 하대하는 그 광고계 기존 생태계에 아, 이걸 좀 뭔가 보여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회사들을 쫙 봤는데 이제 종대사에 들어가서 정말 체계가 없이 일하는 회사들이 많은 거예요.
음. 음. 아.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처음 유튜브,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그쵸.
그때는 워낙 작은 규모들이었으니까.
네, 다 작고 체계를 가지고 일하는 데도 없었고 페이퍼로 일하는 데가 없는 거예요.
예.
그냥 전화로 일을 다 하고 뭐 이메일 보내면 아무도 회신을 안 하고.
어. 짐작이 돼요. 어떤 상황인지.
예. 그래서 그 레거시 쪽에 계신던 분들이 이걸 하다가 이건 말도 안 돼 이러고 그냥 던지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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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그 상황이 오히려 더 좋았어요.
아.
이렇게 개판이니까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겠다.
어. 내가 가서 할 일이 있네.
예, 예.
내가 여기를 싹 평정을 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예.
정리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어서 큰 대기업의 광고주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이거 오 년 후, 십 년 후엔 달라집니다. 이 매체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 하셔야 되고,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 혹은 은행 이런 데들이 인스타그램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티비 광고만 최고인 줄 알았던 시절.
예, 예. 그래서 뭐, 모 은행에 가서 인스타그램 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그걸 왜 해요? 애들이 하는 거를.
아.
저희는 은행이에요. 이제 근데 지금 은행 중에 인스타그램 안 하는 은행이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예.
저도 너무 기억하죠. 이런 케이비에스 같은 레거시 미디어가 유튜브에 채널을 만들 건가 말 건가 이 논의부터 저도 기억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 광고를 좀 한번 예, 예, 보죠.
맞아요. 아, 네, 네. 그러시죠.
맥도날드에서 모든 세트가 삼천 원. 매일 열한 시에서 두 시 놓치면 손해. 서두르세요.
아, 이 얘기는 안 할 수가 없네.
음.
이 얘기가 전수경 감독님의 어떻게 보면 인생 광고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맞아요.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광고는 정말 혼자서의 문제가 아닌 게, 이 당시에 그 맥도날드에서 한정으로 점심시간 삼천 원 세트라는 걸 판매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거 자체가 이슈였어요, 사실. 삼천 원이라는 걸 강조해야 되기 때문에 삼천 원 송이 사실 계속 반복하는 그게 나온 거고, 네. 혼자만의 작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지금 생각하니까 아마 그러시, 그랬나 보다.
예. 네.
이제 지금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 아, 이건 나만의 것이 아니구나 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이게 거의 대학교 때 작품이죠?
예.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학생 때.
그, 맞아요. 처음에 이제 제가 광고 음악회사 들어갔을 때였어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재능이 반짝거렸으면 대학 졸업도 안 한 학생을 스카웃을 해서 광고회사에서 일을 시키고 거기다 이런 히트송을 만들어낸.
아. 아니, 근데 제가 뭐 잘나거나 특출나서가 절대 아니고요. 이 업계가 정말 하드코어예요. 매일 밤새우고 주말 당연히 없고 특히 광고회사는 일요일이 제일 바빠요. 되게 박봉을 받으면서 이십사 시간 뭐 거의 자는 시간도 없이 매일 밤새야 되고 뭐 하루 두 시간 자고, 그러니까 진짜 체력적으로 버티지 못해서 나가 떨어지는 사람도 많았고요. 더군다나 그래서 여자는 거의 더 없었어요. 예.
그렇군요.
근데 저도 생각해 본 건데 그게 어려서 좀 개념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려서 한참 에너지가 막 많을 때.
예. 오, 에너지도 엄청고 그냥 뭐 밤을 새도 제가 막 한 것들 티비 나오면 너무 기분이 좋고, 예, 그리고 그 당시는 막 도, 예, 시- 어, 너무 신기했고 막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이런 개념도 사실 없었고 그랬으니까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쵸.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티비에 나온다는 자체가. 음. 그, 어.
예.
그러면 그때는 학업과 병행하면서 이제 광고회사를 다녔고, 그때 이제 이 곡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졸업과 함께 뭐 취업 걱정할 것도 없이 계속 그 회사에서 다닌 거예요.
그쵸. 다닌, 다닌 거죠. 계속. 그쵸. 예. 계속 그냥 계속 다녔죠. 계속 다녔죠. 예.
근데 이제 감독님이 이제 광고회사에서 얼마나 치열하게 일했는지 외모로는 뭐 짐작이 안 가지만 인스타 팔로워가 팔만 오천 명이나 돼서 뭐 연예인급이다.
음, 음, 음. 네. 아이, 그.
야, 어떻게 이분은 이렇게 팔로워가 많지?
근데 저도 되게 후발주자였어요.
어. 그래요?
인스타에는.
어.
제가 평창올림픽 음악감독이 되면서 인스타 계정을 열었거든요.
음. 그때가 송승환 감독님이 하셨던 그 평창올림픽 얘기하시는 거군요.
이천십칠 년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주제가를 제가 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인순이 선생님이 노래하시고 그 당시에 인스타를 처음 시작했어요.
네네. 어, 그렇군요.
예. 근데 이미 그때도 인플루언서라는 소위 말하는 뭐, 뭐 몇만씩 되시는 분들 있었고, 저는 뭐 그냥 지인들 오십 명부터 시작했죠.
어, 어. 아, 그래요?
예, 그렇게.
근데 그렇게 성장을 이렇게 많이 시키게 된 어떤 노하우?
그렇게 했었죠.
그거는 광고에서 그 사람의 마음을 끄는 그것과 같은 원리였을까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래요?
뭐냐면 모든 분야든 뭐 천재적인 뭐 영감도 있을 것이고 탤런트 타고난 것도 있을 것이고 뭐 재능도 있겠지만 저는 결국 이기는 거는 그릿인 것 같아요.
음. 음.
끈, 끈기, 그릿.
그릇? 끈기, 그릿!
예, 그릿.
아.
결국 저는 아, 내가 인스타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나서는 알람 맞추고 매일 올렸어요.
어, 어.
단 하루도 빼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하다 말 건 모르겠는데 해야겠다 생각하면 everyday 올려야 돼요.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아프거나 아니 왜냐면 케이비에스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케이비에스 뉴스가 뭐 비 온다고 안 하고 뭐 눈 온다고 안 하고 이러지 않잖아요.
어. 어. 아니, 인스타를 그렇게 할 일이에요? 어. 어. 어, 어. 어.
적어도 이제 내가 이거를 해, 해야겠다는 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해야겠다고 하면. 그쵸.
왜 해야 되는지.
어.
그러면 어느 정도 성과가 있을 때까지는 내가 매일 해야죠. 그러니까 대부분 조금은 해요.
어, 맞아.
제가 우리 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에요.
음.
공부 못하는 애들이 문제집 많이 사요.
어. 어.
문제집만 마, 어, 문제집만 많이 사고 집합만 풀어요.
이것저것 문제집 사서. 어. 맞아요.
집합은 엄청 잘해.
어.
인수분해부터 이제 손 놓는 거예요.
보기만 까맣죠, 이제 책이.
예. 그 뒤에 이제 함수로 가면 이제 손도 안 돼, 새 거야.
어. 어.
근데 공부 잘하는 애 수능 일 등 뭐 이런 친구들 보면 결국 교과서 보고 했다 그러잖아요.
교과서 보고 했다고 그러잖아. 교과서 보고 했다.
근데 정석 한 권만 마르고 닳도록 풀어도 수능 백 점 맞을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뭐 문제집이 많다 공부 잘했으면 책방집 자식들이 공부 제일 잘했겠죠. 예.
어.
아, 인플루언서 어떻게 해요? 뭐 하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 한 달 좀 하다가 아, 나는 안 될 것 같아.
어, 어. 어. 맞아요. 오늘은 찍을 게 없네.
어.
아, 오늘은 뭐 별게 없네. 이러고 없는 날은 안 올리고 조금 있는 날 열심히 해서 올리고 이러는데 그게 아니군요.
그쵸. 예. 근데 결국 이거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게 전략적으로 필요하고 그게 뭐 내 삶이 됐던 내 사업이 됐던 뭔가에 필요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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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업 계획을 우리가 기업에서 일하면 일 년 사업 계획, 오 년 사업 계획 로드맵을 해요. 내가 만약에 인스타를 하기로 했으면 나중에 아무것도 올릴 게 없을 날을 대비해서 세이브 해놔야 되는 거예요. 컨텐츠를.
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인스타를 하셨군요.
그럼요. 예. 세이브 해야죠. 아, 내가 정말 아, 뭐 다음 주는 회사가 너무 바쁘고 어, 사진 찍고 어쩌고 할 여력도 없을 것 같아.
어.
그러면 평상시에 같은 곳에서 뭐 누구 보고 찍어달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거울에 셀카로 출근 룩들을 매일, 매일 찍어요. 그럼 하다못해 출근 룩의 컨텐츠라도 올릴 수 있어요. 음, 솔직히 조금만 생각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 카테고리를 먼저, 나의 카테고리가 뭔지 만들어 놓고 그거를 미리 생각해서.
근데 아예 안 하는 거죠. 예. 예. 거기다 계속 사진들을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그런 마인드로 시작했어요.
아, 그 당시 그런 마인드로.
예. 근데 이제 뭐 세상 계속 변하고 있고 그 이후에 또 뭐 릴스라는 것도 나타나고 스토리도 나타나고 저도 요즘에 아, 진짜 쫓아가기 힘들다. 도대체 어디까지 내가 <laughs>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는데 세상이 변화하는 대로 뭐 모든 걸 다 쫓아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이걸 하기로 했으면 그를 위한 뭔가의 노력은 사실 해야죠. 예. 그러니까 하나의 옛날로 치자면 동네에 뭔가 내가 사업장을 하나 차린 거예요.
그 온라인을 그렇게 생각하라.
예.
음, 음.
그렇죠. 가게를 차린 거예요.
어, 어.
그게 뭐 물건을 파는 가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아이디어를 파는 컨텐츠의 가게일 수도 있고 내 지식을 파는 가게일 수도 있고.
그쵸? 음, 음, 음. 예, 예, 예.
근데 뭐 가게가 눈 온다고 문 닫고 뭐 비 온다고 문 닫고 내가 좀 힘들다고 문 닫고 이러면 손님 다 떨어지겠죠.
음. 혼나는 것 같아, 지금.
예. <laughs> 예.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저는 그 또 이제 그 컨텐츠를 얘기하게 되는데 그 인스타에 이제 그 올린 그렇게 막 부지런히 생각을 하고 올린다는 것까지는 몰랐는데 아, 그 정도로 철저하게 생각을 했다.
그렇죠. 예. 네. 네. 네.
역시 똑똑함이 정말 뚝뚝뚝뚝 떨어지시는.
근데 모든 거는 하면 할수록 늘어요. 뭔가 많이 할수록 늘어요. 우리가 생활의 달인이라고 뭐 호떡 뭐 달인 뭐 이런 거 하면 하루에 호떡을 막 삼천 개씩 만들고 막 그걸 삼십 년 하셨고 이러니까 그거에 달인이 되신 거잖아요. 이것도 많이 하다 보면 나한테 익숙해지고, 예, 그 절차 자체도 되게 나한테 쉬운 방법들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해서 하는 걸 보면 세상에 너무 이제 부지런한 분이고 모든 분야에 완벽하구나라는 생각을 그 저도 팔로우하면서 <laughs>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아, 근데 좋은 것만 올리죠.
음.
뭐, 예, 예.
어, 아, 그거는 당연한데 혹시 팁을 좀 주신다면 이제 광고 음악에서도 그 짧은 시간에 그 인상을 주기 위해서 항상 생각하는 게 있으실 것 같고 이 인스타 사진 하나를 올리더라도 네.
음. 음. 예.
뭔가 사람의 시선을 위해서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그 감각이 센스가 발달돼 있으실 것 같은데 팁을 하나씩 주신다면.
저는 그거 같아요.
음.
그러니까 창조는 모방에 뭐 저기 모방에서 시작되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좋은 거를 많이 경험하고 보면서 내 안목이 높아지는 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뭐 슈퍼컴퓨터가 아닌 이상 좋은 걸 보거나 듣거나 뭐 느껴도 그걸 또 기억을 못 하잖아요. 저는 그것들을 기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좀 이용해요. 예를 들면 사진을 찍어 두는 거는 정말 수많은 분들이 다 하실 거예요.
어. 어. 네.
근데 문제는 사진첩에 만장의 사진이 있는데 뭐가 뭔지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찾을 수가 없어요.
음. 내 사진첩 얘기하시는.
예. 그래서 내가 필요한 카테고리를 폴더를 만들어요.
<laughs> 아, 아.
예를 들어서 요리, 예, 뭐 아니면 패션, 아니면 패션 중에서도 저는 제가 출근할 때 입어야 되는 정장류들 있잖아요.
아. 음. 음. 예, 예.
뭐 출근 룩 폴더가 따로 있어요.
어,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이제 저만 볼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엄청 체계적인 사람이시네요. 아.
뭐 아니면은 아이 교육에 관한 정보를 뭐 이렇게 지나치다 봤어요.
어, 어. 어.
그러면 그걸 이제 사진 찍어 놓으면 사실 그 사진 어디 갔지? 그러고 나중에 막 찾잖아요.
어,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뭐 교육 폴더를 만들어 놓으면 그건 이제 교육 폴더에 넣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그때그때 받은 영감을 놓치지 않고 정리를 해놓고.
그거를 정리하는 것까지 해야 그 정보가 쓰임이 있어요.
아.
정리를 안 해놓으면 그걸 찾는 게 또 일이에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도 뭐 제가 기억이 엄청나게 특출난 것도 아니고 저는 제가 남들보다 엄-, 엄청 대단한 뭐 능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지도 않아요.
아, 그게 유능함의 방법이네요.
근데 부지런한 거는 맞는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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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제가 한번 메일로 뭐 요청을 드렸더니 답이 왔는데 새벽 다섯 시 몇 분에 답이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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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한 여섯 시 정도 일어났는데 저는 라디오 방송 때문에 일어났는데 다섯 시 다섯 시부터 업무를 하나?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몇 시 일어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건 그때그때 다른데 그냥 보통 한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왜냐면 제가 또 건강 채널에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넘으면 일찍 자는 게 좋다고 그래서 예전에 막 두 시, 세 시까지 있었는데 일단 열두 시 전에 잠들려고 다시 생활 패턴을 좀 바꾸고 또 자기 전 세 시간에 안 먹는 게 좋다 그래서 저녁 시간도 좀 땡기고 그렇게 좀 패턴을 당기다 보니까 열두 시 전에 자니까 한 다섯 시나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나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지고 또 좋은 거는 그 시간에 책을 읽거나 뭔가 업무를 하면 효율이 진짜 좋은 거예요.
어, 어, 어. 능률이 엄청 좋죠.
예. 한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반, 일곱 시 반, 한 두 시간 정도가 한 두 배 효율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 두 시간이.
아, 아.
예.
전수경 감독님은 가끔 이렇게 저희 인스타에 그런 거 좀 올려주세요.
네.
그럼 그거 보면서 다시 좀 이렇게 <laughs> 생활을 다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저는 남편은 늦게 일어나라고 해요.
<laughs> 네. 네. 어, 오히려 자기 일어나면 내가 할 일이 많아져.
예, 아, 그것도 그렇고 일곱 시 반까지는 좀 혼자 고요함을, 어, 하고, 할 걸 할, 하고 싶어서.
<laughs> 하고 싶으니까. 어, 어.
예.